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구체육회 임보형.
박혜정입니다.
오늘은 소도구를 이용한 근력 강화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법은 골반 조이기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필라테스 링을 끼고 골반을 조여주는 동작으로 허벅지 운동과 함께 골반 운동이 가능한 동작입니다. 허벅지를 보다 탄력 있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나 골반 운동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하시면 좋은 동작입니다. 선 자세에서 무릎 사이에 링을 끼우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무릎을 굽혀서 앉습니다. 무릎 안쪽으로 링을 조이며 일어섭니다. 한 세트에 열 개에서 열다섯 개씩 실시합니다. 개인의 능률에 따라 세트의 양을 늘려서 하시면 됩니다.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링을 다리 사이에 끼고 내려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 운동법은 다리 조이기입니다. 필라테스 링의 특성을 활용하여 할 수 있는 대표적인 동작 중에 하나로 허벅지 안쪽 부분을 운동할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허벅지 살을 빼고 탄력 있는 허벅지 라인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운동입니다. 앉은 자세로 링을 허벅지 안쪽에 두고 양손은 몸 뒤로 두어 몸을 지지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허벅지 링을 조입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한 세트에서 열다섯 개씩 실시합니다. 개인의 능력에 따라 세트의 양을 늘려서 하실 수 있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링을 허벅지 양쪽에 끼고 양손은 뒤로 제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세 번째 운동은 하프 롤 다운입니다. 이 동작은 허벅지 안쪽 근육을 탄력 있게 만들어주고 복부에 힘이 들어가 허벅지와 복부에 도움이 되는 동작으로 많은 여성들이 가장 신경 쓰는 뱃살 운동과 허벅지 운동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링을 허벅지 양쪽에 두고 양손은 무릎 뒤를 잡습니다. 숨을 내쉬며 골반, 허리, 등 순으로 천천히 뒤로 말아밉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한 세트에 열 개에서 열다섯 개씩 실시합니다. 개인의 능률에 따라 세트의 양을 늘려서 하시면 됩니다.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링을 허벅지 안쪽에 두고 양손은 무릎 뒤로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네 번째는 복근 운동 동작입니다. 상복근과 하복근, 허벅지 안쪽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동작으로 복부 비만이 많은 현대인에게 좋은 동작입니다. 누워서 시작하겠습니다. 필라테스 링을 양 무릎 사이에 끼워줍니다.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구십 도로 들어줍니다. 머리를 들어 올려주고 양팔은 지면에서 띄워줍니다. 숨을 내쉬면서 다리를 내리고 숨을 마시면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한 세트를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실시합니다. 개인에 따라 세트의 양을 늘려서 하실 수 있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양무릎 사이에 링을 끼워주고 머리와 팔을 지면에서 띄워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응용 동작으로 고강도 복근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누워서 시작하겠습니다. 필라테스 링을 발목 사이에 끼워줍니다. 머리를 들어 올려주고 양팔은 지면에서 띄워줍니다. 숨을 내쉬면서 다리를 내리고 숨을 마시면서 다리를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섯 번째 운동법은 스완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어깨, 등, 엉덩이를 천천히 늘려주면서 근력 운동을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기존의 필라테스 동작에서 스완 다이브 동작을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 동작을 필라테스 링에 접목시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엎드려서 시작하겠습니다. 두 팔을 머리 위로 만세 자세를 하고 두 손으로 링을 살짝 올려줍니다. 숨을 내쉬면서 링을 누르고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한 세트에 열 개에서 열다섯 개씩 실시합니다. 개인의 체력에 따라 세트의 양을 늘려서 하시면 됩니다. 연속 동작 해보겠습니다. 두 손을 링 위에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응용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두 손을 링 위에 올려줍니다. 상체를 올리면서 다리를 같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